않겠고요.
네.
잘, 전투 잘해주는 게 중요해요.
이 포지션 잡는 싸움이.
아, 그렇죠.
예.
예.
그래서 아, 예, 어, 끊어먹고 있어요.
네. 포지션. 예. 네. 감사.
더블
예. 덮칠 거 알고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최대한 지금 병력 잡아먹고요.
야, 저글링도 많이 안 죽었고, 뮤탈도 많이 안 죽었어요.
네. 자, 자, 보면은 정말 한 번 더, 한 번 더.
아, 다시 한번 저글링 한 번 더! 한 번 더! 한 번 더!
뮤탈리스크가 많이 살았습니다.
많이 살았어요!
예.
자, 진짜 제 아무리 이영호라고 할지라도 예, 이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
그렇죠. 자. 야, 이거는, 아니, 이거는 왜?
예, 예.
네, 너무 터졌어요. 이거 너무 터졌어.
와.
제일 시작할 것 같아요.
와, 이거를 들어가네요. 그냥 이렇게, 야, 진짜 이영호는.
이제동 굉장한 저력입니다. 예. 김택용, 이영호.
아.
예, 진짜 뭐 최근에 또 예, 이제동 선수가 졌기 때문에 좀 불안불안해 보였거든요.
올라오는데요.
그렇죠.
위에까지 다크 스왑 잡아버렸습니다.
예.
다 주고 에스비씨 파이팅!
예.
예, 가장 최근에 지기도 했고 기본적으로 결승에서 또 많이 지지 않았으니까 이제동 선수가.
제제.